자, 그 다음 육 번 봅시다. 육 번은 두 근이 저거래. K를 구하래. 자, 그러면 두 개를 더해봐요. 두 근의 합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두 개를 더했더니 얘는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사분의 오 나오고요. 두 개를 곱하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두 개를 곱한 게 사분의 k다. 이거 나오네요. 그럼 이 두 개를 연립으로 푸는 거잖아, 그지? 근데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뭐 하라 그랬어? 얘를 제곱하라 그랬죠. 제곱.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에 코사인 제곱 세타 나오고 플러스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나오잖아. 근데 그게 문제에서 쟤를 제곱이니까 십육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잘 보면 여기 얘가 몇이다? 일이다, 일. 그러면 요만큼은 몇이면 된다? 여기서 일 빼면 되니까 십육분의 구면 된다 이거잖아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얘가 십육분의 구인 거니까 이로 나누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두 개 곱한 거는 어, 삼십이분의 구인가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얘가 뭐라 그랬냐면 사분의 k래. 맞지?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 이거 보면 얘랑 얘가 지금 보면 이렇게 해서 여덟 배죠? 여덟 배. 그럼 여기도 곱하기 팔 하면 나오는 거잖아. 그럼 팔 케이가 구란 소리고, 그러면 k는 팔분의 구란 소리죠? 그래서 답이 오 번에 있네요.